쭉, 쭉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쭉 가는데 combination 동작으로 다리를 얘는 D1, 얘는 D1. D1이라고 하는 거는 얘를 45도 뒤로 빼고 엄지발가락 발등으로 누르게 되면, 그죠? 발등으로 누르게 되면 얘는 발은 eversion pronation 동작이 저절로 되면서 plantar flexion 이렇게 되면서 저절로 D1 동작이 나오죠. D1 동작이 저절로 나오는 거예요. D1 동작의 끝 동작, D1 동작의 끝 동작, D2 동작의 끝 동작이 되는 거예요. D2 동작의 끝 동작. 그래서 팔하고 combination 하는 거예요. 얘는 1으로 가면 1 가면서 D1, 2, 둘, 셋, 넷. Bouncing을 조금 조금씩 줘도 되고 좀 더 넣으면 둘, 셋, 넷. 천천히 둘, 셋, 다 그죠? D1. 다리는 D2 동작 하면서, 그죠? Bouncing 주면서 둘, 셋, 넷, 다. 둘, 셋, 넷, 다. 팔 하나만 해도 돼요. 팔 하나만 해도 되고 한쪽 팔 한쪽 다리 이렇게 해도 되는데 어쨌건 D1 동작에서는 이거 D2 팔은 D2 동작, 그죠? 여기서 쭉 가는 D2 동작 끝 동작이죠. 쭉 둘, 셋, 넷. 이거를 D1하고 combination 하면 D1하고 combination 둘, 더, 둘, 셋, 넷. D2하고 combination 둘, 셋, 넷. 그죠? 이런 식으로 다리에 D1 동작을 만들어 놓고, 그죠? D1 동작을 만들어 놓고 팔에 combination 동작을 하는 거예요. D 둘, 셋, 넷, 둘, 그죠? D2, D1, 그죠? D1, D2, 그죠? D1은 몸보다 뒤쪽으로 가죠? Extension 동작, shoulder flexion 동작 가면서 점점 점점 radial deviation 되고 이쪽으로, 그죠? 그죠? 둘, 셋, 넷, 다섯, 그죠? 둘, 셋. 다리 동작을, 이 동작을 유지시킨 상태에서 하기 어렵기 때문에 하는 거고, 반대로 얘를 힙을 internal rotation 시키면서 abduction, internal rotation 한 상태에서 발은 eversion, pronation 한 상태에 D2 동작을 들어가면 D2 동작 들어간 상태에서 바로 팔은 하나, 둘, 셋, D2 동작, D1 동작, 그죠? 여기도 D1 동작, 둘, 셋, 넷, D2 동작, 둘, 셋, 넷, D1 동작, 둘, 셋, D2. 컴비네이션 하는 것이 굉장히 효과적이죠. 그래서 환자들한테 자, 나아가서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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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이런 뭐 율동 같은 동작들을, 응? 율동 같은 동작들을 숙제를 해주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죠. 얘를 D2, D, D1, D1, D2, D2, D1, D1, D1. 엄지발가락에 발등으로 찍어주는 동작을 하면 저절로 저절로 잡혀요. D1 동작이 저절로 나와. 그 다음에 엄지발가락 발등으로 찍어주면 D2 동작이 저절로 나와. 어? 저절로 나와. 그죠? D2 동작이 저절로 나오잖아. Inversion 되고 supination 되잖아요? 저절로. 엄지발가락 등으로 찍어주니까 inversion supination 딱 나오는 거죠. 엄지발 등으로 딱 찍어주니까 얘는 eversion pronation plantar flexion 딱 나오고. 그죠? 그래서 45도 뒤로 찍어주면 저절로 저절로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저절로 저절로 나오고 얘는 combination 가는 거. 그죠? 오케이.